관세음보살. 예, 먼저 원성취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늘 관심 가져주시고 주위에 포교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요즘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꼭 좀 구독해 주시고 다 들어보시고 좋다 싶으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신다면 저희들이 불교대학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조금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년에는 대박 꿈을 꾸라. 이것이 대박 꿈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역사책에 나오는 재미난 얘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신라시대 그 유명한 김유신은 두 명의 누이 동생이 있었는데 이름은 보희, 또 한 사람은 문희였습니다. 예, 누나 보희가 밤에 자면서 선도산 서하 꼭대기에서 시원하게 소변을 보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눈 소변이 서랍을 경주를 다 잠길 만큼 막 가득 찼습니다. 이튿날 아침 동생 문희에게 보희 누나가 그 꿈 얘기를 했습니다. 예, 사실 보희는 그 꿈을 아주 흉몽, 기분 나쁜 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느닷없이 동생 보희가 가만히 듣더니 언니 그 꿈 내게 팔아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보희는 잘됐다 싶어서 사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동생 문희는 비단 치마로 그 값을 치고는 사겠다라고 제안을 하니 누나 보희는 선뜻 응낙을 했습니다. 예, 이 보희는 흉몽이라고 했지만은 문희는 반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대단한 길몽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것입니다. 예, 문희가 비단 치마로 값을 치러오고는 그 꿈을 옷섭을 벌려서 언니 꿈을 내게 넘기시오. 이래가지고 그 꿈을 옷섭을 벌려서 받아 챙겼습니다. 예, 그런지 10일이 지난 어느 날 김유신이 후일 왕이 될 김춘추하고 집 앞에서 공을 차게 되었습니다. 예, 김유신은 계획적으로 김춘추의 옷을 밟아서 옷끈을 떨어뜨렸습니다. 아하, 미안하네. 우리 집에 가서 옷끈을 꿰매도록 합시다. 예, 이렇게 해서 김유신이 김춘추를 데리고 집 안으로 들어가서는 먼저 언니인 보희더러 옷끈을 좀 꿰매라 하니까 사양했습니다. 예, 그러자 동생 문희에게 다시 시켰더니 문희는 흔쾌히 받아서 옷끈을 잘 꿰매 주었습니다. 예, 이렇게 인연이 되어 문희는 김춘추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김춘추가 신라의 제29대 무열왕이 되자 본인은 문명왕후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 설화의 아들을 여럿 두었는데 그 유명한 후일 법민 문무왕, 또 인문, 지경, 계원 이런 훌륭한 아들들을 두게 되었습니다. 다 유명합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는 대충 끝이 납니다만은, 예, 다 아는 얘기지만은 또 제가 다시 말씀드리니까 재밌지요. 예, 우리가 이 꿈을 꾸기는 하는데 이 꿈이 흉몽이냐 길몽이냐는 이 판단이 잘 안 될 수가 많습니다. 그러면 막 꿈을 꾸고는 아, 길몽이겠지 하고 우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 그게 좋습니다. 우리가 일체유심조라는 말 쓰잖아요. 일체는 다 마음이 짓는 수가 많습니다. 꿈도 마음이었지만은 꿈을 긍정적으로 잘 해석하면 그 자체가 마음의 작용이므로 앞의 꿈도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예, 꿈보다 해몽이 좋다는 옛말도 그런 입장에서는 일리가 있습니다. 예, 자고 일어났는데 꿈이 아주 생생하다면 기분 좋은 꿈이든 기분 나쁜 꿈이든 간에 일어나서 금강경 3독, 또 많이 한다면 7독, 예, 유튜브 제 금강경 틀어놓고 꼭 듣고 외우십시오. 예, 듣기라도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뭐 좋은 꿈은 더욱더 좋게 되고 나쁜 꿈은 그 에너지가 소멸되어 버릴 겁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는 꿈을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현실적으로 대박횡재, 대박행운을 부르는 꿈 종류를 제가 예시해 보겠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어요. 대박횡재, 대박행운을 부르는 꿈 종류입니다. 예, 잘 좀 들으십시오. 첫째, 꿈에 부처님을 친견하면 아주 좋은 꿈입니다. 예, 부처님도 우리 인간처럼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꿈이면 정말 대박 꿈입니다. 예, 저는 그런 꿈을 한 서너 번 꿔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본인이 직접 부처가 되는 그런 꿈은 너무 길몽입니다. 너무 좋은 꿈입니다. 길몽입니다. 예, 둘째는 잘 아는 스님, 존경하는 스님을 꿈에서 만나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박 행운을 잡았다는 사람도 들어 저는 보게 됩니다. 셋째는 현직 대통령 등 유명인과 악수하는 그런 꿈 좋습니다. 예, 넷째는 이게 흉몽인 것 같은데도 길몽입니다. 분뇨를 방사하는 꿈은 길몽입니다. 예, 다섯 번째는 조상이 밝은 모습으로 나타나서 뭘 주거나 하면 이 대박 꿈입니다. 예, 여섯째는 용꿈 꾼다 하죠. 용꿈, 돼지꿈, 또 산신령 꿈 다 좋습니다. 예, 그 외에도 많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본인 생각에 아, 이게 로또 당첨되는 대박 꿈이다 생각이 되면 더욱더 잘 돼야지 하는 마음으로 일어나서 반드시 금강경 읽으시고 관음정근 30분 이상 꼭 좀 하십시오. 그리고 그날 절에 가서 부처님께 삼배 올리십시오. 정말 재물, 행운이 함께 할 것입니다. 예, 그런 경우 들어 많습니다. 예, 좋은 꿈을 꾸기 위해서는 자기 전에 관세음보살님을 아주 관하셔야 돼요. 자비스럽고 부드럽고 아름다운 관세음보살님을 조용히 관하면서 관세음보살을 외우면서 주무신다면 아주 좋은 꿈이 많이 꾸어집니다. 또는 신묘장구 대다라니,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열심히 해도 좋은 꿈이 많이 꾸어집니다. 예, 뭐 꿈이 없으면 뭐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겠지만은 꿈을 꿀 것 같으면 우리는 깨서라도 아, 기분 좋은 꿈, 그런 꿈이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꿈을 꼭 꾸고 싶은 사람들은 주무시기 전에 반드시 기도하면서 관세음보살님 상호를 떠올리면서 주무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예, 원래는 다들 대박 꿈을 다 꾸시고 나날이 행복한 그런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